그래서 나라를 이렇게 사랑하는 거야. 나라 사랑하기 전에 민족을 사랑해야 돼. 민족이 사랑하기 전에 자기 민족, 민족, 종족을 사랑해야 돼. 종족을 사랑하기 전에 가정을 사랑해야 돼. 가정을 사랑하기 전에 남편이면 아내, 아내면 남편을 사랑해야 돼. 그 천국의 도리야. 이제 우리는 뜻을 알아서네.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를 사랑하는, 그래야 하나의 별정, 별정이 생겨났다. 별동정정이 생겨나가지고 하나의 심정수를 이어받아가지고 자식을 사랑해. 자식은 정리의 혈대를 이어주기 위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삼 대를 걸쳐고 하나님을 자랑했지. 이삭이 축복받은 것이 전부 다 야곱이 축복받은, 축복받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야. 어? 예수보단도 하나님의 혈통을 중심삼고 하나님의 혈족을 존중해야 되는 마찬가지로 너들의 축복을 딱 마찬가지. 삼 대를 거쳐가야 돼. 선생님 일 대게 되면 너들 몇 대야? 가정적으로 이 대지? 너들 아들 딸에 너희들의 이상의 가정을 세우지 않고는 절대가 되는 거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게 뭐야? 야곱의 하나님. 선생님은 아브라함, 너들은 뭐야? 이삭이지, 이삭. 아브라함 아들 가운데는 저 이삭 말고 또 있었지. 누구야? 이스마엘이 있었지? 마찬가지야, 마찬가지 우리야. 에서와 야곱과 아들. 여러분의 저 고향 가게 되면 삼사촌이 에서야 전부 다. 그래서 여러분 아들 딸이 야곱의 자리에서 나중에 들어가가지고 장자복귀 주인이 돼가지고 나라를 이어받을 수 있는 전통적 심정을 심고 세계를 이어받을 수 있는 하나를 모셔올 수 있는 심정을 전통을 이어받을 수 있는 힘을 할 수 있는 노력을 자기 종족 민족권 내 한반도 전체 위에 미쳐 세계 아시아에 묻혀가지고 하나를 해가지고 세계적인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이상권으로 넘어가는 것을 말이에요. 똑똑히 알았지? 알았어 몰랐어? 이 말이 본연의 심정이 본향 땅에 심어지면 한을 아니 그 한을 불기 위해서 엄숙한 소명의 자리에서 가지고 남북통일국민연합 일주, 일주년을 창립 일주년을 기념히 야절했어. 통반격파를 그렇게 선생님이 애절히 부르짖던 그 자리를 이제는 즉시하면서 이것이 얼마나 힘 있는 거 이번 선거에 알았지? 알았지? 그래서 교수들을 중심 삼아 가져가지고 교수를 고향에 들어가, 돌아가서 고향을 사, 사랑하는 것을 새로 출발해야 돼. 교수를 지니까 고향 사랑해서 정치하는 사람은 다시 돌아가가지고 나우 역사는 고향을 사랑해야 돼. 여러분이 울타리 돼가지고 그 일을 준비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들어가지고 교수들이 말없이 굴복해가지고 정치하는 사람이 여러분 앞에 머리를 굴복해가지고 민족 전체에 연결시킬 수 있는 천운이 한 번 더 그 운세를 흘려버리자. 평면적으로 작지만한 그릇을 정당한 그릇 가져가지고 가정으로 받으라고. 가정으로 받아가지고 종족으로 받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거야. 전국에는 통일교회 이렇게 되면 전군 전부 다 그 자리에서 하나의 옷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저것들은 자연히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향을 수습하기 위해 돌아가는 역사적 소명을 섭리사 가운데 인류 역사 가운데 처음이요 마지막이야. 그것은 조국 광복의 세계에서만 있는 거야. 딴 데는 없어. 그 놀라움을 아시고 엄숙한 소명감을 갖고 고향 돌아가야죠. 여기 서울 태장 손 들어봐. 서울 태장. 서울 태장. 서울 사람들 손 들어봐요. 여기 전부 다 고향 돌아가는 거예요. 선생님 말 들어보니 고향 돌아가야 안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갈 땐 너들 조상들 앞에 작달을 당하는 거야. 그 조상들이 너희들을 악마가 반전 이상 반대할 것이다. 이렇게 선생님이 간곡히 부탁했는데 뭘 해서 이놈의 자식? 회사야? 내 일가 잘 살게 살아서 이놈의 자식. 하나님으로부터 하늘 땅을 해방하여야 할 소명을 받은 자로서 이룰 수 있는 약이야. 그 과중한 짐을 풀 도리가 없는 것을 알고 똑똑이 적은 채로 가려가야 되겠다. 알겠어? 네. 해보자. 네. 선생님 말은 알겠지? 네. 그래서 여러분 고향 땅에 여러분의 참부모의 심정권에 뿌리를 내는 거야. 굶주려도 하나님의 뜻이야. 나라를 지키기 위한 병사 이상, 국군 병사 이상, 어떤 기관의 무슨 뭐 책임자 이상, 눈물과 더불어 그 정신을 잃지 말아요. 죽더라도 그 죽거든 여러분은 미래의 이상적 심정세계의 천국을 이어받을 수 있는 자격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어 끝나거든 하나는 관여하지 않아. 사탄을 하나님 관여할 수 있나? 심정의 동참적 내연을 내적을 같이 하는 하나님이 관여할 수. 선생님 자신도 여러분을 관여하지 않아. 아, 선생님이 여러분이 봐주면서 붙들면서 여러분이 놓아서는 이제 앵커가 돼야 돼. 응? 여러분 고향 땅에 이것이 떨어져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철석같이 버리는 심정을 여러분의 고향 마을에 제일 만만한 데 세워야 되겠나? 단단한 데 세워야 되겠나? 반석 위에. 반석 위에. 반석이 없다. 내가 반석이 되는 거야. 누가 날 못 빼간다. 그런 신념. 강하고 담대하는 거야. 누구 믿지 말라고 하면서 당신의 믿을 하나님하고 그 다음엔 부모님하고 여러분의 조상하고 통일교 교인.